오늘 우리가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아침에 지나갈 때에 무화과 나무가 뿌리채 마른 것을 보고 베드로가 생각나서 여짜오되 랍비여 보소서, 저주하신 무화과 나무가 말랐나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을 믿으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지리라 하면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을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서서 기도할 때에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그리하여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허물을 사하여 주시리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는 우리가 마가복음 십일 장에서 함께 살펴볼 주제는 기도와 열매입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셨습니다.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신 것은 오로지 구약의 선지자들의 예언한 말씀의 성취였습니다. 그 후에 무화과 나무와 성전 정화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무화과 나무는 아직 열매 맺을 때는 아니었지만 예수님이 오실 때 나무에 열매가 없었기에 영원히 열매를 맺지 못하는 저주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제자들이 그 무화과 나무를 찾았을 때 나무는 정말 다 말라 죽게 되었습니다. 사람의 때를 생각하며 아직은 우리의 신앙의 열매가 없어도 괜찮다고, 아직 우리는 열매가 없어도 된다고, 천천히 움직여도 된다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오시는 때는 우리가 언제인지 알지 못합니다. 주님이 언제 우리의 열매를 보시며 우리를 판단하실지 우린 알지 못합니다. 그렇기에 주님을 만나기 전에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우리의 성전을 정화해야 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탐욕과 욕심과 시기와 질투와 미움과 다툼이 내 성전 안에 있지 아니한가 우리는 되돌아봐야 합니다. 세상의 소리와 세상의 문화와 소망으로 내 마음속이 시끄럽지 아니한가, 이생의 자랑과 안목의 정욕으로 내 마음속에 가득 차 있지는 않은가 되돌아봐야 합니다. 그것들이 우리의 열매를 가로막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성전은, 우리의 마음은, 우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며 살아가도록 지음받은 존재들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며 살아갈 때 주님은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시며 우리의 삶의 열매를 통하여 하나님의 자녀임을 증명케 하십니다.
그 모든 것은 우리가 성전에서 언제나 하나님을 구하는 기도가 이루어질 때, 하나님 나라를 구하는 기도가 이루어질 때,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는 기도가 이루어질 때 시작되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성전에서는 어떤 목소리가 들려오고 계신가요? 세상의 문제로 인하여, 세상의 이야기로 인하여, 세상의 목소리로 인하여 우리의 마음이 요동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우리의 마음이 정리되지 아니하고 시끄럽게 울려 퍼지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이제 우리의 성전을 정화하여 우리의 마음 속에, 우리의 기도 속에, 우리의 간구 속에 먼저 하나님의 나라를, 먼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소리가 들려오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믿음을 입으로 시인하며 나아갈 때에 우리에게 구원의 열매가 가득하며 우리의 입술의 고백을 통하여 우리와 함께 거하는 모든 영혼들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전해지는 놀라운 하나님의 경험이 오늘 우리에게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